최첨단 기술이 집안 청소를 혁신하는 엘지물걸레로봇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 LG전자 코드제로 로보킹 AI 올인원 B95AWBH는 강력한 흡입력과 함께 걸레 겸용 기능이 결합된 프리스탠딩 디자인으로 청소의 편리함과 효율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Artlist.io.
10,000Pa 뛰어난 흡입력과 4단계 조절이 가능하여 다양한 바닥 환경에 최적화된 청소를 실현하며 수동, 예약, 터보, 지그재그 등 다양한 모드로 사용자의 편의를 높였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1시간 50분의 긴 사용시간과 5시간 충전시간으로 넓은 공간도 걱정 없이 청소할 수 있으며 스마트 예약 청소와 마이존, 오토물걸레 리프팅 기능이 있어 더욱 스마트한 관리가 가능합니다. 고객들은 빠른 배송과 사용의 편리함, 뛰어난 성능에 매우 만족하며 만족스러운 청소 경험을 선사하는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